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동생이 왔는데요. 예, 주말을 맞아갖고 동생이 왔는데 버섯이 나와가지고요. 버섯을 좀 따라갑니다. 예, 가, 올라가. 자, 버섯을 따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비가 부슬부슬 와가지고요. 예, 와서 보니까 버섯이 많이 났더라고요.
예.
자, 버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,
자, 비가 부실부실 와가지고요. 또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났네요. 자,
이건 쭉 따면 돼?
자, 이렇게 버섯이 많이 났습니다.
에이, 나무까지 벗겨지네. 야, 이게 안 떨어져. 에이.
그냥 따서 저거 해. 집에 손질하게. 집에 가서 손질하게. 자, 버섯을 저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.
아이고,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떨어지네요. 자, 부지런히 따시오, 빨리.
예. 오늘 딱 있나요?
일단 버섯으로 줍니다. <laughs>
아유. 일당도 없고, 어?
야, 밥 먹이 좀 됐지. 일당을 달라고 그럽니다. <laughs>
아, 밥은 뭐 동생인데 그럼 공짜로 주지. 아,
야, 밥을 아무리 그래도 공짜로 주는 게 어딨냐. 뭐 일이라도 해야지 밥을 주지.
좀 작은 건 안 따도 되고.
작은 건 좀 크게 놔둬. 자, 요렇게 요런 데 숨어 있는 걸 따야 되는데 안 땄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요렇게 숨어 있는 건 따야 됩니다.
그렇네.
바닥으로도 잘 봐.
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매년 이렇게 자라나 봐?
몇 년, 한 3년, 4년은 따지.
종자가 이렇게까지 올라가?
자, 요 정도는 따줘야 되는데, 자, 안 땄습니다. 요 정도는 따줘야 되는데. 자, 요런 속에도 숨어 있는데.
이거 따라고, 다른 좀 따라고.
그 정도 따.
자, 여기.
들고 따, 나머지. 자, 됐나?
됐어. 남이 눌려갖고.
자, 일용할 양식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냥 먹어도 돼. 그냥 먹어도 되지, 이거.
뒤로 돌아가. 아, 이거 많이 남은데. 아이, 나도 요 정도 놔둬라.
이거 다 작은 거, 작은 거.
내일 따면 돼. 자, 내일 딸 걸 남겨두고요. 또 여기 돌아가면 이쪽에도 있습니다. 이걸 들어봐야 보이지. 자, 밑에도, 어휴, 요 밑에는 막 엄청 커졌다. 아이고, <laughs> 자, 내가 들어줄게. 자, 작업을 시작하십시오.
아이씨.
괜찮아, 어차피 먹으면 되니까, 그건.
딱 떨어진다.
오이씨, 밑에 똑 따지게 잘 따야지. 버섯이 질기네요. 자, 흙이, 바닥에서 자란 거는 흙이 묻어가지고요.
안 떨어지네. 어우. 아, 이거.
이게 비가 오면 엄청 커져. 자, 오늘 양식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
이런 건 못 먹겠다. 먹을 수 있어? 먹을 수 있어?
먹지, 그럼. 먼지 싹 털어내고 잘 찾아봐. 저쪽으로도 있다. 옆으로. 자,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자라면 먹도록 하고요.
바닥이 왜 이렇게 크냐?
자, 저 바닥에는 엄청 큰 게 있습니다.
저 바닥에 봐봐.
바닥에, 바닥에.
야, 바닥에 많이 났다. 자, 이쪽 사이로 보이는 바닥에 큰 것들이 있습니다. 와, 엄청 큽니다. 요거는. 잘 찾아봐.
없어, 이게.
자, 대충 따고 다시 이쪽에 좀 몇 개 더 닦아?
아니, 나 또.
어? 자, 요런데 있는데요. 그럼 저 뒤에 기둥 3개 세워놓은 거 있어.
어디?
거기를 몇 개 놨더라.
저거?
저쪽에. 자, 창꽃도 피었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창꽃이 피었습니다.
진달래.
진달래, 그러니까 진달래. 예. 저쪽으로도 진달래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몇 개 달렸습니다.
야, 왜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냐? 이럴까?
따.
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생으로 먹어도 된다고 하니.
자, 먹겠답니다. 조그만 걸 먹으면 맛있어. 일단 그 따스히 먹어봐. 소금장 해 먹어야 되는데. 자, 이 버섯을 먹으면요, 입 안에서 향이 가득한 게, 예, 먹고 나서도 한참 동안 입 안에서 향이 납니다. 그리고요, 트림을 해도 향이 나고요.
아, 향이 엄청 많이 나네요. 식감도 쫄깃쫄깃하고.
자, 버섯을 다 땄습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 또, 예, 버섯을 먹어야 되겠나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